야, 근데 나는 이 시간에 닭발 처음 봤어. 뭐?
이백 원.
당일 이백?
네, 당연히.
하루 이백?
네.
저녁 때 다시 올까요? 맛있어요.
네.
아, 이 집 치킨 잘하네. 일 일 일 닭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구월점입니다. 구월점. 가시죠, 가시죠. 안녕하세요. 이제 한 열두 시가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아니, 벌써 뭐 배달 들어왔습니까?
오늘 납배달이 좀 많습니다, 저희가.
열한 시 한 사십 분 됐는데 벌써 주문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?
저희가 원래 좀 더 일찍 들어오는데 오늘 좀 늦게 들어왔네요, 평상시보다는.
아, 여기도 지금 제가 매장 좀 잠깐 확인 좀 해봐도 괜찮죠?
네, 알겠습니다.
어, 구월점 확실히 깨끗합니다. 관리를 굉장히 잘하십니다. 어, 아니, 닭이 지금 몇 마리 이제 좀 들어올 때가 된 것 같아요.
오늘 어제 하루 작업할 거 받아서 이따가 새벽에 또 물건이 또 들어옵니다.
네.
일주일에 다섯 번은 들어와요.
일주일에 다섯 번 들어와야 돼요?
네네.
아니, 좀 많이 받아놓지.
이게 너무 많다고 해서 유통기한 해전도 있고 해서 이게 제품이 너무 많으면 제품이 빨리 상할 수도 있기 때문에
네. 어. 야, 일단 치킨이 좀 튀기는데, 살짝 볼까요? 와. 지금 이제 영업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? 이제 점주 되신 지는.
저는 여기서 이 년 육 개월 영업을 했어요.
야, 이 년 육 개월. 우리 치킨 선생을.
그 전에는 다른 치킨에 오 년 정도 매니저를 했고요. 이거 뭐 닭발하고 똥집 들어왔네요. <laughs> 뼈가 없는 닭발인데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.
네. 어, 나는, 근데 닭발은 보통 밤에 먹는 음식 아니야?
닭감이 없습니다, 솔직히.
어, 야, 근데 나는 이 시간에 닭발 처음 봤어. 야, 나 치킨 선생 하면서 새로운 세상을 보네. 지금 몇 시냐면 여러분들 열두 시 이 분입니다. 지금 점심 닭발이에요. 다른 치킨집을 매니저로 오 년 하셨어요?
네, 그쪽에서는 매니저로 오 년 정도 근무했어요.
오 년이면 진짜 짧은 시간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바꾸시게 되신 거예요?
어, 저 치킨집을 우연하게 접하게 돼가지고 집 근처에 오 분 치킨집이 있었는데 솔직히 하면 될 것 같다.
네.
거기 사장님한테 사정을 했죠.
알려달라?
네, 직원 구하시면 여기서 일 좀 하겠다.
어.
어.
그래서 그 브랜드를 이제 이어받아서 하시고.
네네. 네.
아니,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치킨 선생으로 해야겠다.
카페에 회원이었어요.
네.
그래서 매번 글을 올리길래 한 일 년 정도 모니터링을 했어요. 사 년 전에 월드컵 때 한 최고 매출 한 사백만 원 찍었다고 영수증 사진 한번 올린 적이 있었어요.
어.
안양까지 찾아가가지고 먹어보고 아, 이거는 좀 될 것 같다 싶어서.
지금 여기는 주방이 열두 시인데 전쟁입니다. 저녁 때 다시 올까요?
저녁 때 오시면 더 안 되실 것 같은데. <laughs>
이 기름은 뭐고 저 기름은 뭐예요?
온도가 틀려요. 초벌 기름은 백육십팔 도에 튀기고 마지막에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십 도 정도 더 높거든요.
네. 네. 네.
여기는 한 백칠십팔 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
어. 근데 이런 거 그렇게 막 얘기해도 돼요?
다들 아는 거니까요.
아, 이 정도는 괜찮아요?
<laughs> 네, 닭이 더 중요하죠.
아.
양념하는 비법이 저도 모르니까 여기에서는.
이 년 육 개월 됐는데 얼마 가져가세요?
저는 일 인 운영하고요.
직원 알바 아예 없고, 홀보다는 어쨌든 배달 위주니까.
네.
네.
올해는 아, 집사람이 저녁에 나오긴 나오는데 저희가 이것저것 빼고 제가 가져가는 게 한 육백에서 칠백 사이인 것 같아요.
네. 본인만의 노하우는 뭐예요? 이 구월점만의 치킨 선생 노하우.
다른 건 없고요.
네.
저는 닭을 초벌을 안 해요.
그냥 바로 여기서 초벌한 다음에 바로 한 번 더 튀기는.
예, 저는 주문과 동시에 바로 준비를 하고 퀄리티가 좋기 위해서는 바로 하는 게 좋아요.
그죠? 좀 구월점 하시면서 최고 매출 얼마였어요? 일 일.
솔직히 저 혼자 일하니까 한 이백이 최고였던 것 같아요.
네.
이백.
뭐?
이백.
당일 이백?
네, 당연히.
하루 이백?
한 달 최고 매출 코로나 때 처음에 작년 이월 달에 그때가 삼천구백?
네. 코로나 때 삼천구백?
네, 삼천구백.
아니, 어떻게, 코로나 때 어떻게 더 잘 됐어요?
많이 몰렸어요. 다른 데에 비해서.
배달이?
네네. 배달이 너무 몰려가지고.
그러면 치킨선생 하면서 이게 진짜 이게 보람찼다 하는 날은 언제예요?
네. 고객분들이 오래 장사해달라고.
네. 오.
너무 빨리 그만두지 마시고,
야, 그 이야기 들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.
맛이 없으면 솔직히 한 번 오고 안 올 건데 매번 찾아오시니까 저희가 감사하죠.
네. 일주일에, 야, 이 사람 몇 번까지 와봤다. 최고 많이 온 사람 누구예요?
저희 옛날 통닭이 베스트 메뉴는 아닌데 일주일에 일주일 드신 분도 봤어요.
네. 네. 일 일 일 닭.
상권이 우리 학원이나 하고 학교가 되게 많아요.
네.
어린아이들이 많아가지고 낮에 치킨 많이 먹습니다.
네. 저 알바 필요하시면 저를 좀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?
알바요?
네.
<laughs>
나도 좀 배우게 밑에서. 한 오 년만 밑에서 배우면 좋은 점이 뭐가 있어요?
좋은 점이요.
네.
다른 데 보면은 치킨이 파우더가 여러 가지인데 여기는 그냥 밀가루 한 종류라 작업하기가 좀 편해요.
네. 음.
다른 데에 비해서.
아, 뭐가 많아요?
치킨마다 들어간 게 다 틀려요.
크리스피는 이게 들어가고 여기는 뭐가 들어가는데, 어.
네네네. 치즈 치킨에는 뭐 치즈 가루가 들어가고, 매운 치킨은 또 매운 가루가 들어가고.
아, 종류가 여러 개면 이렇게 모아놓고 쓸 수가 없잖아요. 한 종류로 하니까
그래서 여기 단일 메뉴라서 한 종류에서 끝납니다.
닭의 염지로 승부를 보는 거네.
자기 염지가 약해서 어린아이들이 되게 좋아해요. 맵지가 않아가지고 치킨이. 다른 데 보면 치킨이 많이 맵잖아요.
네.
애들이 못 먹어요.
아니, 대표님, 인생의 꿈도 들어봤고 우리 구월점을 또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
네. 네네.
그 고객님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얘기는 어떤 얘기 있으세요?
지금 지난 이 년간 저희 매장 찾아주신 고객들 감사하고요.
네.
영업할 때까지 저도 최선을 다해서 치킨을 맛있게 조리하겠습니다.
우리 치킨 선생 총 대표님한테는 좀 하시고 싶은 이야기 좀 없습니까?
항상 열심히 노력하시는데
네.
조금 더 더 해주시고
제일 기억에 남게 좀 잘해주셨어요?
많이 지원해줬어요. 운수비나 공사비용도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는 지원해주시고.
네. 나중에 받아가는데요? 아, 그냥 주, 오.
아니요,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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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그러면 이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치킨 선생 이렇게 맛을 드셔보신 분들이, 어, 치킨 선생을 내가 브랜드 해야겠다 하시는 분, 예비 창업주가 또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어떤 이야기가 있으세요?
솔직히 브랜드마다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데요.
네.
근데 뭐 메이커나 치킨 선생이나 뭐 차이점은 없는 것 같아요. 본인이 치킨을 잘 못 만들고 운영을 잘 못하면 그것도 솔직히 필요 없는 거잖아요.
오. 우리 꿈꾸시는 분들은 본인이 제일 중요하다. 브랜드보단 본인이 제일 중요하고. 드디어 먹어도 됩니까?
아, 맛있게 드십시오.
네, 아, 맛있어요.
네.
아, 이 집 치킨 잘하네.
순살 치킨 보면 가끔 하다 보면 어느 부분은 부드럽고 어느 부분은 뻑뻑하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. 사장님은 어디 있으세요, 그럼?
저희는 국내산 닭가슴살만 쓰기 때문에 뻑뻑한 건 없어요.
네.
가슴살이 들어가면 많이 뻑뻑한데 지금은 가슴살이 들어가고
아, 튀김옷이 바삭해서 좋네요.
솔직히 닭강정집보다 저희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아, 어, 근데 이거 매콤하다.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겠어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죠?
어, 예, 제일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불강정 치킨.
어때요? 동네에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.
저희, 저희 매장인데?
네.
저희 매장은 생각해보면 옛날 동생.
네.
<laughs>
쓱 이런 생각 안 들어요? 옛날 통닭집을 내가 그냥 할까?
처음에 그랬는데 요즘에 뭐 다들 힘든데 더
<laughs> 네. 뭐 힘들다는 이야기들 많이 하시죠. 사실 힘들죠, 다.
아, 요즘에 정말 좀 그런 것 같아요. 요식업이 다 전부 안 해요. 그냥 매장처럼 잘 됐으면 좋겠어요.
<laughs>